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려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벳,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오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아멘. 어, <clears throat> 육 절을 보면 다윗과 함께한 군사들이 아, 이제 돌아왔습니다. 아, 시글락에 돌아왔습니다. 돌아와 보니까 아말렉 군사들이 자기네 부인과 가족과 모든 물건 불사르고 집들은 다 불사르고 다 갖고 간 거예요. 데려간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너무 슬퍼하였으며 다윗을 돌로 치려 했습니다. 네가 아, 다윗, 내가 지도자인데 잘못 판단을 해서 우리가 이, 아, 우리의, 아, 이 머물른 이곳을 비웠을 때에 이렇게 아말렉이 쳐들어오게 했다. 그래서 돌로 치려 했어요. 그런데요, 이 십팔 절 이하 보게 되면 다 또 가서 찾아옵니다. 아, 막 돌로 치려 했던 이 다윗. 그런데 다윗과 함께 다시 가서 자기네 가족, 자기네 물건들을 또다시 다 찾아와요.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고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는데 이제는 영접하러 나와요. 영접하러 나와요. 이게 하루가 지나지 않은 겁니다. 하루 안에 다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너무 절망하지 말아야 마시기 바랍니다. 하루 사이에 이렇게 모든 상황이 다 바뀌는 겁니다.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다윗을 이제는 손을 들고 환영합니다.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이게 우리의 하나님께서 하시는 우리의 인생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너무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그 미움의 감정을 다 표현하지 마세요. 다 바뀝니다. 육 절 말씀 보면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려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여서는, 다윗이 너무 놀랐어요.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돌로 치려고 하는 그들에게 대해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런데 다윗은 여기서요, 자기의 물론 다급했지만 하나님께 의지하고 의뢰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급함 가운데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을 수 있다는 것. 다급함 속에서 바로 이와 같은 이, 어, 다윗이 이와 같은 다급함 속에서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이 광야의 훈련을 통해 깨달은 통찰이라는 것이죠. 이 광야의 훈련이 없었다면 다윗은 이렇게 변해가지 못했을 겁니다. 이렇게 다급함 속에서 다급한 어떤 결정을 또 했을 겁니다. 그런데요, 이 광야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이 외로움 고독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지켜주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러한 광야의 훈련을 통해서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급할수록 긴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다급할수록 호흡을 깊게 하십시오. 쫓길 때 하늘을 볼 수 있을까요? 보셔야 됩니다. 쫓길 때일수록 하늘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의 바른 방향을 볼 수 있다는 것이, 것이죠. 그러므로 광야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파라과이 이민자의 삶은 광야의 삶입니다. 이 광야의 삶, 파라과이 이민자의 삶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른 사람에게 없는 비교할 수 없는 선물이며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에봇은 제사장들이 입는 옷입니다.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에봇, 에봇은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에봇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뜻을 묻는 우림과 둠빔이 있습니다. 우림과 둠빔. 우림이라는 뜻은 빛이고요. 둠빔이라는 뜻은 온전함입니다. 이것들의 재료나 모양은 매끈한 돌이나 혹은 금속으로 만들어진 일종의 주사위 모양으로, 모양으로 추측을 합니다. 이 에봇을 가져오라는 거예요. 뜻은 뭐라고요? 빛, 우림은 빛이요, 둠빔은 온전한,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 자녀들이 다 빼앗기고 모든 물건이 다 빼앗기고 또한 내 모든 집들이 다 불타버리고 지금 저기 가는 저 군사들을 과연 저 아말렉의 군사들을 어떻게 할까요? 자, 교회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 내 부인, 내 자녀들, 내 물건, 우리 물, 우리 집 다 불태우고 가는 저 아말렉 군사들 가서 복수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물을 필요 있나요? 하나님께? 너무 당연한 거죠. 여러분, 당연한 것 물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마을은 불타고 가족들은 빼앗기고 물건은 다 빼앗기고 저기 보이고 있습니다. 복수하러 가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당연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물었, 하나님께 물었다는 것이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림과 둠빔, 우리에게도요, 우리, 우리에게도 이 우림과 둠빔이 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구하는 것.
상식적인 것을 물으셔야 됩니다. 뻔한 것 물으셔야 됩니다. 당연한 것 물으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 여러분, 어려운 것을 묻는 것, 그거는 쉬운 겁니다. 그건 누구나 해요. 그러나 쉬운 것을 하나님의, 쉬운 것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이게 고수, 신앙의 고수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인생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식사하고 식사 기도하고 먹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기도 없이 먹는 것 내가 벌어서 먹는 겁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네 힘으로 살래, 내 힘으로 살까? 늘 우리는 이 질문을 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내 힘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어느 때든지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 없이 사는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또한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는 오늘 다윗처럼 이렇게 다급하고 조급한 순간에도 에봇을 갖고 오라. 그 에봇에 무엇이 있다고요? 우림과 둠밈. 우림은 빛이요 둠밈은 온전함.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너무나 당연한 것, 너무나 뻔한 것, 너무나 상식적인 것도 거기서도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물으며 살아갈 때 우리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우리도 영적인 제사장으로 저희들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사오매 우리에게도 우림과 둠빔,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 상식적인 것, 뻔한 것, 당연한 것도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존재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